당신의 소중이는 안녕하십니까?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발기부전과 비아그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발기기전은 성적 자극이 오면 뇌에서 신호하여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고 이로 인하여 성기에 혈액이 가득 채워져 발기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될 때 신경전달 물질을 분해하는 작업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이에 따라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가 적어지고 분해되면 발기가 끝나게 됩니다. 비아그라는 발기기전에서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의 분해를 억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신경전달 물질의 유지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발기시간이 지속되게 됩니다. 이 이유 때문에 성적 행위를 하기 전 비아그라를 섭취하는 걸 권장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비아그라는 부작용이 있으니 신중하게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비아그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해를 막아 발기 지속 시간을 늘린다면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찾은 원료가 입니다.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를 증가시키는 원료로 알려져 있습니다.